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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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클래시로얄 오늘의 컨텐츠, 오늘 티비 로얄을 보는데 우리 자랑스러운 한국의 랭킹 백칠십삼 위 세계 랭킹인가 이거? 또띠님께서 어, 계셔가지고 도티님과 어, 같은 덱으로 해서 승리를 할 수 있을까요? 과연 클래시 로얄은 덱이 중요할까요? 실력이 중요할까요? 당연히 실력이 중요하겠죠. 하지만 <laughs> 어, 그래도 잘하는 사람의 덱을 따라하면은 어, 얼마나 어, 잘할 수 있는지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이 덱을 사용하는 도티님의 플레이 한번 보시죠. 자, 위쪽이 도티님이고 아래쪽이 네, 외국인입니다. 저분들 랭커네요. 자, 패를 고르고 있고 어, 도티님 아처 가르기 첫 번째 카드입니다. 아, 상대편은 볼러가 나왔네요. 요거 지는지 이기는지 몰라요 저는. <clears throat> 어, 뒤편에다가 princess, 앞편에다가 얼음골렘, 그리고 바로 빠르게 광부 얼음골렘으로 어그로 잘 끌어줬고 광부가 열심히 신나게 때리고 있습니다. 체력 되게 많이 깎았네요. 야, 역시 클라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상대는 지금 무덤이 나왔어요. 아, 체력 되게 많이 깎았죠. 아, 무덤 얼음덱이네요. 무덤 얼음덱. 아, 그래도 뭐 역시 저 사기 개사기죠. 통나무? 통나무 바, 받고 싶다 나도. 자, 지금 상대 아처 네, 들어왔고 어, 얼음골렘과 다시 광부 똑같이 꺼냅니다. 아직 독은 안 쓰네요. 자, 볼러가 방어하고 있고 얼음골렘까지 방어 깔끔하게 해줍니다. 역시 상대도 랭커라서 그런지 어, 뭔가 좀 깔끔한 플레이 좋고요. 아, 다시 princess, princess로 방어해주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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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덤 나와버렸어요. 뒤쪽에 아처로 방어를 해줍니다. 통나무까지 깔끔하게 들어갔고, 아, 또 또 또 얼음 마법을 썼는데 굳이 왜 썼죠? <laughs> 자, 똑같이 또 얼음 골렘에 광부. 이분도 데미지 많이 들어가네요. 데미지 엄청 들어가네요. 여기 까지겠는데 이거? 애매하죠? 자, 상대는 어, princess를 메가미니언을 막아줬고 다시 또 princess 한 대 때리겠죠? 아, 한 대 되게 아프다. 자, 오른편에 오는 아처 수, 다 순식간에 잡아주고, 자, 대기합니다. bowler 꺼내겠죠? 상대 bowler 꺼내서 princess 막아주고, 오른쪽에 가드가 달리는데, 그렇죠, 얼음골렘 어그로. 아, 드디어 저 인페르노 타워를 꺼냈네요. 또 상대는 또 무덤, 아, 무덤 얼음, 무덤 얼음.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이거 막아낼 수 있을까요? 자, 얼음골렘 터지겠죠? 뻥.
얼음골렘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요즘에 정말 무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다시, 아, 다시, 어, 이번에는 독을 드디어 씁니다. 독을 드디어 썼어요. 자, 저쪽 오른쪽 타워 까지겠죠? 자, 상대편도 바로 마수로, 자, 무덤 얼음을 보냈는데, 아, 바로 얼음골렘과 가드를 통해서 대신 맞아주고 또 얼음골렘 터지겠지, 뻥. 야, 이거 이기는데요? 아, 역시 한국의 자랑스러운 도티님, 요렇게, 요렇게 승리하나요? 야, 마지막 인성 웃음까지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하는 거군요. 네, 제가 봤을 때 그냥 <laughs> 그냥 사람이 잘하는 것 같은데. 자, 아무튼 네, 도티님의 어, 광부 독, 뭐라고 해야 돼 이걸? 무슨 덱이야 이거? 뭐 여하튼 도티님의 이 덱, 광, 광부 독deck, 제가 한번 예, 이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카피해서 카드 한 장. 아, 이 통나무 진짜. 통나무 대신에 저는 감전을 넣도록 하죠. 사실 제가 미리 준비했습니다. 똑같죠? 네, two potion deck입니다, 여러분들. Two potion deck. 어, 여기서 뭐가 다르지? 아, 가드를 넣었구나. 가드. 오케이, 됐고요. 자, 요대로 한번 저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산큰고래 도티 따라잡기 도전합니다. 쉽지 않은데, 근데? 좀 덱이 좀 고수용이야, 고수용. 아? 인페르노 타워? 개꿀이죠? 오케이, 개꿀. 한 대. 아, 나이스. 잘 막았다. 하... 쉽지 않다. <laughs> 늙어간다. 뭐 어디로 오는 거야? 이쪽인가? 이쪽이네. 야야야. 어? 저걸 먼저 때려야지. 날라댕기는 애. 뭐 나오나? 어, 나왔다. 그렇지. 죽여, 죽여. 어, 나와, 나와, 나와. 어어어어, 어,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 야, 이거 안 돼. 아. 아, 너무 아프다. 호그라이 너무 아프다.
아, 어, 뭐야? 이러지 마. 아, 또 호그라이더야? 아, 그러지 마. 아, 너무 아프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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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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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겁나 아파. 와. 큰일 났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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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와. 와. 겨우 이겼다. 어. 오케이, 좀 알았어요, 알았어. 자, 한 번 더. 아까 좀 감이 오는데, 이제? 아. 얼씨구? 아, 프린세스가 때렸구나. 아, 엿다 쓸걸. 얘가 안 때릴 줄 알았어요. 아, 제발. 아, 아파, 아파. 크흠. 오케이, 데미지 많이 들어갔다. 아, 나이스. 아, 기분 좋다. 좋아, 좋아요, 좋아요. 아, 제발 그러지 마. 찍! 좋구요. 아주 잘 막았죠? 나이스, 나이스. 내비두면 될 것 같고. 와우. 아, 좀 많이, 많이 맞아라, 많이 맞아라. 그렇지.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또야!
아, 많이 아픈데 이거? 아, 끔찍하다. 아하, 안돼 안돼 안돼. 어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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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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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만해 그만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것만 막자, 이것만 막자, 이것만 막아야 됩니다. 이것만, 이것만 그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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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거 잘만 하면 돼. 잘만 하면 이깁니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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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아 제발 한 대. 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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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그게 아깝다. 너무 아깝다. 다 이긴 건데. 아, 자, 울산큰고래 도티 따라잡기. 현재 일 승 일 패. 아, 제발 이번에. 상대방은 머스킷병. 뭐가 나올라나? 이번에도 자이언트인가? 아, 요즘에 자이언트 너무 많이 쓰, 쓰는 것 같아. 그죠? 자이언트 진짜 많이 나온다. 오케이, 잘 막았다. 나이스. 좋구요. 아, 광고가 먼저 도착하면, 아, 까비. 나이스. 어, 데미지 많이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어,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이번에 분위기 좋다. 이번에는
Let's go.
분위기 좋아요. 나이스. 어, 독을? 어, 좋아 좋아. 오, 얼음골렘이랑 아처 둘이서 케미 좋구요. 오, 야, 이거 가능하다. 이거 가능하다. 어? 애매한데?
아, 이거 좋다. 이거 분위기 상당히 좋습니다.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가야죠. 아, 우리 공주님 지켜야 되는데? 아, 못 지켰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좋고, 좋고, 깝니다, 깝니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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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긴다, 이거 이긴다, 이거 이긴다, 이거 이길 수밖에 없다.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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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여러분 좋아요. 좋고 요대로 가져갑니다. 아, 아, 울산큰고래 도티 따라잡기. 아, 결국 이 승 일 패. 아, 쉽지 않았다. 어, 도티님 역시, 아, 역시 이 한국을 대표하는, 예, 클래시 로얄 선수로서, 어, 이 덱 상당히 괜찮은데요? 네, 직접 해봤는데, 음, 이 조금만 이 덱의 이해도가 있으면은, 어, 나쁘지 않게 플레이할 수 있다. 네, 여러분들 보여드렸습니다. 자, 영상, 어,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이쁜 댓글 많이 좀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